민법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을 하겠습니다.
박문각 클래스.
갑에게 토지와 건물이 있고 두 번째 갑에게 나대지만 있습니다. 두 토지 위치와 면적이 똑같다 가정하세요. 그럼 차이점은 딱 하나. 이건 건물이 없는 나대지고 이 토지는 건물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서 토지에 저당권을 설정해 주면서 A은행한테, A은행한테 대출을 받아요. 그래서 토지에 A은행한테 저당권을 설정해 주면서 대출을 받습니다. 그럼 A은행은 어떤 토지에 돈 많이 빌려줄까요? 나대지죠. 이건 토지 가치가 높으니까 많을 따 많이 빌려주고, 이 토지만 보면 건물 있는 토지라 토지 가치가 없죠. 그러니까 돈 안 빌려줍니다. 빌려줘도 아주 소량, 아주 적게 빌려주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 사례에서 갑이 A에게 돈을 못 갚아서 저당권자가 저당물인 토지, 저당 목적물인 토지를 경매해서 을이 경락받았습니다. 그럼 지상에 갑건물 있죠. 그럼 토지는 을건물, 아니 을, 을토지, 건물은 갑건물. 우리 철거 청구했죠. 그럼 여기서 법에서 지상권으로 지켜줄 것인가? 만약에 법정지상권 인정된다고 가정하면 이 건물이 철거 안 되고 살아있는 거죠. 그럼 건물이 살아있다면 우리 토지 경락가를 높게 쓸까요? 낮게 쓸까요? 건물 있는 토지니까 경락가를 아주 소량 적게 쓸 겁니다. 그러더라도 A도 토지에 돈 적게 빌려줬죠. 그러면 이 경락대금으로 A는 충분히 채권 회수합니다. 그래서 법에서 건물 지켜줘도 누구에게 손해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법정지상권 인정해줍니다. 자, 그럼 저당 설정할 때 건물이 현재 건축 중이네요. 그럼 건물 언젠가는 지어지겠죠. 그럼 A, 토지에 돈 많이 빌려줘요? 적게 빌려줘요? 언젠간 건물이 지어질 거니까 건물 돈 적게 빌려주니까 인정됩니다. 하물며 건물을 다 지었는데 아직 미등기 무허가다. 건축 중도 인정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다 인정된다. 두 번째, 이 나대지에 돈 많이 빌려줬죠. 근데 갑이 멋대로 세 번째 건물을 신축했습니다. 근데 갑이 돈을 못 갚아서 저당권자가 저당물 토지경매에서 을이 경락받아서요. 그럼 갑 건물 있죠. 철거 청구했습니다. 그럼 법에서 지상권으로 지켜줄 것인가? 만약 법정지상권 인정난다고 가정하면 이 건물이 철거 안 되고 살아있어요. 살아있다면 우리 토지 경락가를 적게 쓸 겁니다. 근데 여기는 나대지에 돈 많이 빌려줬죠. 그럼 이 낮은 경락대금으로 저당권자가 채권을 회수할 수 없습니다. 법에서 도와주니까 저당권자에게 손해가 생겨요. 그때는 법에서 안 도와줘야 돼요. 철거되게 내버려 둬야 됩니다. 철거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 경락가를 나대지 가치로 높이셔서 이 높은 경락대금으로 채권 회수 가능하죠. 이때는 법에서 안 도와줘야 됩니다.
그럼 두 사례 이해하셨나요? 자, 이해 못해도 상관없어요. 지금부터 자, 저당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죠. 그럼 끝까지 건물 있게 법에서 도와줍니다. 여기는 저당 설정 당시 건물 있어 없어? 설정 당시 나대지였고 설정 후에 생겼잖아요. 그럼 설정 당시 건물 없었죠? 끝까지 없게 법에서 안 지켜줘요. 이걸로 다 끝납니다. 다시 공식 이제 저당 설정 당시 기본적 토지 건물이 동일인 소유해야 돼요. 그러면 설정 당시 건물 있어 없어 보세요. 있으면 법지 있고 없으면 없다면 끝납니다. 그래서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다고 끝나요. 근데 예외가 딱 하나, 딱 하나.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더라도 공동저당이 설정된 후 건물이 철거되고 신축됩니다. 이때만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 예외가 딱 하나입니다. 주의하실 게 공동저당만 나오면 인정됩니다. 신축만 나오도 인정돼요. 세트로 공동저당 후 신축 나와야 인정 안 됩니다. 공동저당 나올 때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럼 공동저당 안 나오면 설정 당시 건물 있어 없어? 있으니까 성립한다요. 설정 당시 건물 없었죠? 후잖아요? 그러면 성립하지 않는다고 일 초 만에 끝납니다. 정말 일 초예요. 자, 갑에게 토지 건물 있습니다. 건물의 저당권 나왔어요. 그러면 설정 당시 건물 있어 없어? 당연히 있죠. 그냥 무조건 성립한다고 달려가면 돼요. 중간에 볼 게 없어요. 이제 저당권자가 건물을 경매해서 토지는 갑인데 갑 그대로 건물을 을, 을이 경락받았다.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합니다. 왜 그래요? 당연히 설정 당시 건물이 있잖아요. 성립한다. 네 번째, 토지의 저당권이 나왔어요. 그럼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럼 무조건 법지 X 달려가면 돼요. 예외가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갑이 건물 지었는데 저당권자가 건물 지으라고 동의해줬네요. 참 인자한, 인자한 사람인데. 근데 갑이 돈을 못 갚았죠. 그래서 저당권자가 저당물 토지, 저당물 토지 경매에서 을이 경락받았습니다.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자, 저당권자가 동의 얻어서 건물 지었죠. 그러면 성립할까요? 안 할까요? 또 한다고 말이 바뀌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건 일 초 만에 답을 못 찾으면 함정에 빠져 틀린다고요. 제일 처음에 설정 당시 건물 있어 없어? 없으니까 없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읽으니까 이 말을 보고 이제 함정에 빠진 거죠. 중간에 읽지 마세요. 일 초 만에 설정 당시 나대졌네? 그럼 X 달려가면 됩니다. 달려가면. 중간에 볼 필요 없어요. 자, 토지의 저당권 나왔습니다. 그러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X면 끝난다고 이게. 근데 갑이 건물 지었거든요. 그리고 토지의 이 순위 저당권, 그러니까 일 순위 저당권 A, 이 순위 저당권 B가 나와서 B. 근데 이 B가 경매 청구해서 을이 경락받았습니다. 상단에 건물이 있죠? 자, 법정지상권 성립하는가? 누가 경매 신청했죠? B가 있죠. B, B, B. 그럼 B 저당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죠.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봐보세요. 또 한다 하잖아. 지금 안 된다고 써놓고 있는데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에 읽으면 틀린다니까요. 제일 처음에 설정 당시 건물 있어 없어? 없다고 해서 끝났잖아요. 이 중간에 읽으니까 틀리잖아요. 이게. 경매에서는 무조건 일 순위 저당권이 기준이죠. B가 기준이 아니라 일 순위 저당권이 기준이죠. 나대지에 돈 많이 빌려줬죠. 그럼 당연히 철거해야지. 그래서 여기 정말로 일 초 만에 끝나는 겁니다. 다음 갑에게 토지 건물 있어요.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합니다. 어딘가에 저당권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미 다 건물 있는데 성립해요. 이렇게 일 초 만에 끝난다니까 이게. 토지에 저당권 나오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으니까 성립한다 이렇게 된다고 이게. 성립한다. 근데 이런 걸 민법이 제일 어렵대요. 자, 근데 이 사건은 건물이 철거 없어졌어요. 그래서 나대지의 저당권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건물 신축했죠. 근데 이것은 토지 단독 저당입니다. 공동저당 아니에요. 저당권 한 개죠? 공동저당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저당권자가 토지경매에서 경락이 나오고 건물이 있습니다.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한다. 왜 성립해요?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었으니까 공동저당 후 신축 아니에요. 성립한다. 근데 이 사건은 이게 목조 건물이었죠. 쉽게 없어지니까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었습니다. 그래도 성립한다. 단 항상 저당 설정 당시 기준이라 목조 건물이죠. 구건물 기준. 이 철근이 아니라 구건물 기준으로 목조 건물 십오 년짜리가 인정됩니다. 아무튼 인정된다. 그냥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하세요. 그냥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자, 이제 건물이 철거됐어요. 갑이 아니라 제삼자 병, 병이 건물 신축해서 제삼자 병 건물이 있네요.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이 안 해요. 한다니까요? 또, 또 생각하시네. 한다고 써놨잖아요, 이게. 합니다. 생각하지 마시라니까요. 생각은 제가 다 해왔어. 생각은. 설정 당시 건물 있어 없어? 있잖아요. 그럼 성립한다 가면 돼요. 자, 건물이 있으니까 A는 돈 적게 빌려야죠. 그럼 이게 누구 건물이든 누구 건물이든 간에 건물 살아있어도 경락가를 적게 쓰거든요. 그럼 적게 빌려있으니까 적은 경락가로 충분히 채권을 삽니다. 설정 당시만 동일인 소유면 되고 이후는 소유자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보세요. 어, 재밌네 많이 하니까. 자, 이제 두 개만 더 할게요. 갑에게 토지 건물이 있습니다. 이제 토지 건물의 공동저당권이 나왔어요. 어떤 사유로 토지 건물 하나가 경매가 나와서 소유자가 서로 상이하게 달라졌다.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할까 안 할까요? 공동저당만 나오고 철거되고 신축 안 나와서 성립한다, 성립한다. 여덟 번째, 갑에게 이제 토지 건물이 있어. 이렇게 또 토지 건물의 공동저당이 나왔죠. 어떤 사유로 건물이 철거되고 철거되고 나대지의 저당권만 남습니다. 자, 이 건물 저당권, 건물 저당권은 소멸하겠죠. 건물이 없어지니까 건물 소유권이나 건물 저당권 모든 물권 소멸해서 저당권이 토지 한 개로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갑이 건물 신축했죠. 근데 저당권자가 토지, 저당물 경매에서 을이 경락받고 지상에 건물이 있습니다. 그럼 법정지상권 성립이 안 해요. 이것도 오십 년간 성립한다 그러다가 이천 년 초에 안 된다고 판례가 바뀐 겁니다. 왜냐하면 이 은행이라면 은행은 돈 빌려줄 때 나중에 돈 못 받으면 토지 건물 두 개를 경매해서 두 군데에서 배당받을 계산하에 돈 빌려줬어요. 어떤 사유로 저당권이 한 개로 줄어버렸습니다. 그러면 두 개 이상하고 돈 많이 빌려줬는데 저당권이 한 개로 줄었네요. 그럼 한 개 남은 저당권의 목적물 토지, 한 개 남은 저당권의 목적물 토지, 토지 가치를 올려줘야 그나마 이자가 손해를 덜 봅니다. 그럼 토지 가치 올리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토지 떼어다 비싼 땅에 심을 수 있나요? 없죠? 이 건물 없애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성립하지 않는다고 판례가 바뀐 겁니다. 그래서 공동저당 후 신축 나오면 X, 그거 안 나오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다로 끝납니다. 그럼 문제 확인해 볼까요? 자, 문제가 지문이 길면 항상 뒤를 보라고요. 제일 끝에 법정지상권 성립하는가 물어봤죠? 그러면 이제 그리고 이거 이제 갑소유 토지와 지상 건물에 뭐 공동저당 나왔네? 그럼 철거되고 신축 나온 거 봐야지. 철거되고 신축 나왔죠? 그러니까 틀렸죠? 성립한다.
한 일 점 오 초, 일 점 오 초 걸렸죠? 여기도 법지가 성립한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토지의 저당권 설정한 갑이, 그 다음에 건물 인제 신축이네요. 이제 이제 그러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서 없, 나대지죠. 그러니까 성립하지 않는다 해서 X가 되죠. X. 항상 설정 당시 건물이 있는가 없는가만. 이제 우리 기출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우리 중개사 이십이 회. 자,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경우 모두 고르는 겁니다. 자, 기역은 저당권 설정된 토지 그리고 건물 지었죠. 그러면 여기까지 설정 당시 건물 있어 없어? 설정 당시 나대지죠. 나대지에 설정하고 그리고 건물 지은 거죠. 그러면 설정 당시 건물 없네? 그러니까 기역은 X. 니은 토지의 저당 설정 당시 건물 존재했죠. 그럼 O. O 성립한다. 설정 당시 건물 있잖아요. 디귿 저당 설정 당시 그 저당의 건물이 토지 소유자에 의하여 건축 중, 그러면 성립한다 그랬죠. 정답은 몇 번? 이 번. 리을 동일인 소유 토지와 건물에 공동저당 나왔죠. 그럼 철거되고 신축이 나온가? 철거 나왔죠? 축조가 신축, 축조가 신축이죠. X, X. 그래서 정답 이혼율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민법에서 가장 어려운 법정지상권을 저와 일 초 만에 푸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합격하세요.